안녕하세요. 테크닉 브릭의 모든 것 테꾸닉입니다. 포드 지티로 B모델 만들기 세 번째 영상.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
Marvelous Bricks.
님의 어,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 알더블유디예요. 개인적으로 B모델을 만들면서 참 재밌다 느끼는데 이번 엠오씨가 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서 빠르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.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설명서는 리브리커블에서 칠 점 구구 유로에 판매하고 있고 사진인수로 구성되어 있어요. 원작자분께서 이 엠오씨에 많은 애정을 쏟아서 그런지 조립 영상도 찍지 않길 바래서 정말 몇 장의 사진만 띄엄띄엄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개인적으로 도어를 조립할 때 인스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
예, 이런 족같은.
그래도 짱구를 조금씩 굴려가면서 조립하면 여러분들도 쉽게 조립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크기는 포드 지티에 비해 작은 크기인데 전폭 십팔 센티미터, 전장 삼십사 센티미터, 전고 십 센티미터예요. 포드 지티도 스케일에 비해 외관이 정말 멋있다 생각하는데 이 친구는 앞뒤로 차가 짧아서 그런지 조금 더 귀여워 보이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보시는 것과 같이 에이치오지 steering이 가능하고 steering wheel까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. steering 구조가 약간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설명서 잘 보시고 조립하시길 추천드릴게요.
멈춰!
포드 지티와 같이 독립적 서스펜션 gimmick도 있는데 작동 범위가 넓지는 않아서 살짝 깨짝깨짝 하는 느낌으로 작동돼요. 엔진 gimmick도 있는데 실제 차량이 브이 텐 엔진이다 보니까 엔진을 약식 엔진으로 표현해줬고
오케이.
포드 지티도 오픈이 가능한 부분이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이 친구도 이렇게 세 가지는 다 똑같이 오픈이 가능해요. 근데 특별히 scissor door gimmick이 있어서 이렇게 뒤쪽을 누르면 도어가 올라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. 한정된 부품을 가지고 이렇게 gimmick을 추가한다는 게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어요. 앞서 두 가지 B모델도 살펴봤었는데 이번 B모델은 조립도 쉬운 편이고 포드 지티 제품으로만 만들다 보니까 piece 수도 적어서 바쁜 일상을 보내는 많은 분들이 즐기기 참 좋은 엠오씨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어, 집에 노는 포드 지티 있으면 한 번쯤 부숴서 만들어 보시면 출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
최근에 영상 올리기가 참 힘들었어요. 처음엔 재밌어서 시작한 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부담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, 어, 제가 진짜 좋아서 시작한 만큼 앞으로는 좀 더 즐겁게, 좀 더 가볍게 그렇게 영상 만들도록 해볼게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오랜만에 되팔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상 테크닉 브릭의 모든 것 테꾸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대박.